나 어제 마지막에 모창민이랑 했는데.
자, 우리 손시헌 선수 인터뷰 먼저 손시헌 선수와는 단상에서 처음입니다. 그죠? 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주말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즘 팀이 조금 어려웠었는데 오늘 이렇게 와주신 팬 여러분들 덕분에 힘을 많이 냈던 것 같고, 오늘 박민우 선수 데이인데 제가 쳐가지고 조금 <laughs> 가능하면 내일도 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우리 손시헌 선수 이렇게 말씀 중에 저기 바로 박민우 선수가 나와서 우리 또 손시헌 선수에게 이 박수를 또 쳐줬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집중력이 좋아서 4회 또 이닝을 하시면서 안타도 많이 만들어냈고 그런데 우리 팀 내에서 최고참으로서 이번 시즌 지금 팀 내에서 어떻게 좀 이끌고 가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.
스파이크, 스파이크, 경매. 스파이크 들고 있다.
얘기하지 않아도 저희 선수들 사실 올 시즌 부상자들이 많이 나와서 지금 굉장히 힘든 시즌 보내고 있는데, 지금 없는 선수들 가운데서도 지금 똘똘 뭉쳐서 선수들이 하나 됨으로써 지금 사실 잘 버텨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모두가 다 팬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야구장에 오신 팬 여러분들께 내일도 많이 와달라는 당부 말씀 부탁드리면서 팬들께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꼭 이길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꼭 야구장에 많이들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손시헌 선수였습니다. 아,